네, 안녕하세요. 초코미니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 층 액괴를 소개할 건데요. 이 층 물액괴인데요. 일단은 제가 약간 오랜만이라 해야 되나? 네, 약간 오랜만이잖아요. 그래서 네, 죄송하고요. 요즘 영상 못 올려가지고. 일단은 선명하게 이 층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이게 빛 때문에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보이시죠? 네. 딱 한번, 한번 요거를 이렇게 잘, 네, 잘 건져내서 이따가 잘 놓고 이렇게 한번. 근데 이거 이, 이 층은 되게 뭔가 손에 약간 물기가 약간 묻는데요. 근데 약간 이게, 이게 평범한 그런 아이클레이로 만든 게 아니라 아이클레이와 앨리스 칼라 점토로 섞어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약간 손에 묻는데 되게 모래 점토 같고 되게 이렇게 갈라짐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몰드도 네, 괜찮, 괜찮은 것 같죠? 이렇게 갈라짐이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치즈 점토 같아요. 치즈 점토. 그 다음 요거는, 요거는 물액괴인데요. 어, 액괴 넣지 않았습니다. 약간 손에 묻을 수도 있는데, 아, 손에. 이게 손에 약간 묻는데, 이게 좀, 약간씩만 묻고 그렇게 많이 묻진 않는데, 여기다가 원래, 뭐 이거, 이거 물풀 없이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더 대박인 것 같고요. 그냥 물풀 없이 만든 이유가 처음에는 그냥 이거 같이 섞어서 만들더니, 그 목공물 뭐 소다 그런 것만 넣었더니 막 이렇게 됐는데, 어, 이게 나중에 이 층이 되니까, 네, 요렇게 된 것 같아요. 이걸 꺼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네, 꺼내기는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손에 이렇게 약간씩만 안 묻네요. 네. 그러니까 가끔씩만 이렇게 묻고, 근데 이렇게 떼어지는 거는 진짜, 진짜 이렇게 대박이고요. 이거 이제 이걸 다시 섞으면은 어떻게 되냐면 한번 섞어볼게요. 섞으면은 이게 원래 제가요 이거 되게 진한 딸기 에몽 뭔가 그걸 만들려고 했는데 너무 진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섞으면은 진한 딸기 에몽 액점이 완성됩니다.
네, 여기도 되게 진하게 나오잖아요. 근데 요거면은 되게 뭐랄까 그런 연한 거예요. 더 진해요, 실제로는. 이렇게 섞으면은 손에 더욱더 붙지 않고요. 몰드도 잘 찍히, 몰드도 괜찮으면서 흐르기도 잘 흐르는 액점이 완성이 돼요. 네, 이 층 액점입니다. 근데 만약에 층으로 이렇게 분리가 되면은 위에는 모래점토, 이 층은 물액괴가 된다는 그런 점이 되게 좋은 것 같고요. 네, 요렇게 해서 네, 이 층 딸기 애몽 액점 소개가 끝났, 진한 딸기 애몽 액점 소개가 끝이 났습니다. 바이.